오늘은 조상들의 삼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복은 한국의 전통적인 여름절기 중 가장 더운 시기를 의미합니다. 삼복은 초복, 중복, 말복의 세 기간으로 나뉘며 각각의 복은 십 일씩 지속됩니다. 이 삼복 기간은 음력으로 계산되며 대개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해당합니다. 삼복의 의미와 유래. 삼복은 중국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과 일본에서도 전래되어 여름철 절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복은 더운 여름철에 건강을 지키고 더위를 이겨내기 위한 다양한 풍습과 음식 문화가 발달한 시기입니다. 초복 첫 번째 복날로 삼복 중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이 시기부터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여겨집니다. 중복 두 번째 복날로 삼복 중 가장 더운 시기로 여겨집니다. 이때 더위가 절정에 달합니다. 말복 마지막 복날로 더위가 서서히 식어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가을이 다가온다고 여겨졌습니다. 삼복과 관련된 풍습과 음식. 삼복 동안에는 더위를 이겨내기 위한 다양한 풍습과 전통 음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보양식 섭취. 삼복에는 체력을 보강하고 더위를 이기기 위해 보양식을 섭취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보양식으로는 삼계탕, 보신탕, 장어구이 등이 있습니다. 삼계탕은 닭과 인삼, 찹쌀 등을 넣어 끓인 국물 요리로 더위로 지친 몸을 회복시켜준다고 여겨졌습니다. 유두절 삼복 중 초복과 말복 사이에 해당하는 날로 동해안에서 내려오는 전통입니다. 이날에는 물가에서 목욕을 하며 더위를 씻어내고 건강을 기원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빙수와 과일. 더위를 식히기 위해 빙수나 시원한 과일을 먹는 풍습도 삼복의 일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복의 현대적 의미. 현대에 와서는 삼복의 전통적인 풍습보다는 이 기간에 보양식을 먹는 것이 더 중요한 의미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삼계탕은 삼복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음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삼복에 삼계탕을 먹으러 음식점을 찾거나 집에서 직접 요리하기도 합니다. 삼복은 단순히 더운 날씨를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위를 잘 이겨내기 위한 지혜와 전통이 담긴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